공포 영화에 출연하신 분들 나왔고 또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호러 뮤직 이름하여 나를 무섭게 만드는
예. 그래요.
노래.
노래. 네. 자, 음향 효과적으로 무서운 게 아니고
그렇죠.
네.
이 가사나 전체 분위기적으로 무서운 노래들이
아,
아니면 사실은
있어요.
자기가 겪었던 거.
그렇죠. 사실 이제 굉장히 다른 사람들한테 밝은 노래인데 나한테만큼은 무서운 사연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노래들.
그렇죠.
그러니까 신정환 씨를 무섭게 만드는 노래.
저는 아마 잠깐만. 제가 맨 처음에 한다면 아마 뒤에 하시는 분들이 조금 부담이 되실 텐데요.
왜요? 세요?
예.
세요?
굉장히 무서운 노래거든요.
어허.
진짜 무서운 노래예요.
자, 한번 음악 주세요, 그럼.
특히나 저한테는 굉장히 무서운 노래입니다.
들어볼까요?
예. 영화나 동화나 이 만화에서 나오는 이 자전거 탄 모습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아름답죠.
순수하고.
예.
근데 제가 겪었던 자전거는 굉장히 무서웠어요.
웃어야 되는데 <laughs> 굉장히 안쓰럽게 쳐다보네.
무서워하는 거죠, 지금. 예, 예. 진짜 그걸 느꼈어요. 진짜 이 삶과 죽음의 차이는 진짜 종이 한 장 차이다.
어.
순식간에 일어나거든요. 이게.
그렇죠.
어.
아, 인생은 이 하늘의 뜻이구나.